여러분 안녕. 오늘은 호주 워홀 삼 일차 아침 먹고 있는데 오늘 출국하시는 분이 신라면을 주고 가셨어요. 오늘은 처음으로 inspection을 했는데 진짜 이때부터 우울함이 시작됐던 것 같아요. 나온 김에 레주메 드랍도 해보고 큐비비 구경도 하고 달링하버 구경도 했어요. 트램 타고 차이나타운 와서 한식 먹었는데 여기 진짜 양도 많고 맛있었어요. 그리고 콜스에서 샌드위치랑 샐러드 할 재료들 샀고요. 총 이십 달러 정도 나왔어요. 장 다 보고는 호주의 요아정인 마이너스 세븐에 왔어요. 저는 기본 맛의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그리고 타로 맛의 버블을 추가했어요.
입니다.
요아정이랑 엄청난 맛 차이는 잘 모르겠고 피스타치오 스프레드랑 궁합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타로 맛도 은은하게 나면서 펄까지 씹히니까 진짜 맛있었어요. 호주판 요아정이 여러 군데 있는데 다음에는 다른 곳들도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 먹고 좀 쉬다가 저는 또 갑자기 잡힌 inspection을 가고 있는데요.
인데요.
Inspection도 계속하다 보니 너무 지치더라고요.
정,
정말 제 집은 어디 있는 걸까요? 숙소로 컴백해서 좀 쉬다가 펍에서 수다 떨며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했습니다.
파.